한밤중 조용한 마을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온다면? 낮에는 들리지 않지만 밤이 되면 점점 커지는 소리. 그런데 이상한 건 이 소리는 오직 일부 사람들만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삼십 년 넘게 이어진 이 미스터리, 과연 무엇일까요? 이 미스터리는 미국 뉴멕시코주의 작은 마을 타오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주민들은 정체불명의 저주파 소리를 듣기 시작했죠. 이 소리는 낮보다는 밤에 더 강하게 들렸고 실내에서 특히 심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과 들을 수 없는 사람이 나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타오스 험이라 부르며 원인을 조사했죠. 소음 측정을 위해 과학자들이 마을을 찾았지만 신기하게도 장비에는 아무런 이상한 소리도 감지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여전히 소리를 듣고 있었죠. 누군가는 이를 대형 공장의 기계음 때문이라고 했고 또 누군가는 지하에서 발생하는 지각운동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음모론자들은 군사 실험이나 극비 프로젝트의 일환일지도 모른다고 주장했습니다. 삼십 년이 넘도록 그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자연현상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어떤 실험의 부산물일까요? 만약 이 마을을 방문한다면 당신은 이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이 미스터리는 아직 풀리지 않았습니다.